죽지도 않고 살아 돌아온 <laughs> 킨더조이. 이거 뭐라고 하지 이런 걸? 뭐 킨더조이 뭐 언박싱?
킨더조이.
아닌데?
팬더야 나와줘요 편.
까보자. <laughs> 어머나, 반쪽 딱 까줬네요.
오!
응.
나도.
<laughs> 왜 이렇게 <laughs> 스릴슬쩍.
어머!
오, no.
난 안 먹을 거 그냥 보고.
그래?
아, 바로 봐야지. 바로 까야지. 어머, 한입 컷을 해버리네. 바로 봐야지. 바로 봐야지. 어떻게? 서로 거 먼저 볼까?
이렇게 보여줘?
아, 뭐 결혼 반지.
<laughs> 어.
아, 봐버렸어. 니모입니다.
응, 귀여운데? 최, 최초 공개!
언니 보지마. 언니 보지마. 나, 나.
하나, 둘, 셋.
이게 뭐야? 보지 마봐.
<laughs> 이게 뭐야, 뭐야. <laughs>
다시 닫아!
What? <laughs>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아, 이건가 봐. 이- 이걸 뭐라고 하지?
이게 뭔데? 공룡? 아, 앵무새. 앵무새는 아니고 그냥 새. 나 조류 공포증 있는데. 아, 얘는 이렇게 여러 개가 있나 봐. 이거.
음. 아, 우와, 와.
이걸 어떻게 세우는 거지?
여기서 니모. 귀여운데?
근데 나 니모 별로 안 좋아하네. 이거 어떻게 세움?
갑분싸.
이렇게, 어? 아, 우와. 이거 봐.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.
어? 야, 괜찮다.
진짜 별론데?
<laughs> 야, 와, 정말, 정말. <laughs> 와, 정말.
I love Disney.
<laughs> 갑자기?
아니, 여기 써있어.
<laughs> 아, 네가 말한 게 아니라.
아, 어.
<laughs>
<laughs> 저는 스티치, 이름 뭐라고? 스티치?
스티치? 스티치?
스티치랑 올라프. 근데 다른 애들 괜춘?
오.
근데 저 니모만을 안 나오길 바랬는데.
아, 띠로리.
어떻게 하나 더 까볼까? 다 까자, 오늘! <laughs> 다 까, 다 까, 다 까!
아. 뭐야, 이게? 아. 아니, 이 뿌리, 뿌리를 어떻게 세우라는 거야? 이, 이 친구를. 아, 참.
나 까?
예.
빨리 해! 같이 까게.
알았어, 기다려.
저 뭐야?
중독이야. <laughs> 아니, 이걸 머리 달아야 되는데. 아, 귀찮아.
아니, 조류랑 어류가 나왔어, 우리.
<clears throat> 넥스트.
어머, 머리가 뭐야, 이미 까져 있는데?
뭐야, 누구야?
<laughs>
<laughs> 누구야? <laughs> 너야?
아, 제발. 중복만 아니면 돼. 나는 사실 디즈니 남충 티비. 반 갈라. 제발. 줘봐, 언니 거. 바꿔서 하자.
응, 그래. 따라다라따. 아, 너가 보면 안 되지?
어, 나 안 볼게.
응.
근데 나는 이미 언니 거 봤어.
따라다라. 이게 뭐야?
됐어? 됐어?
아, 오!
됐어? 나 보여.
오!
언니는 망했어요.
야, 오, 올라프.
왜? 강아지 나왔어? 아, 올라프. 아싸! 아싸!
어, 뭐, 뭐야 이거?
아싸! 몰라. <laughs>
싸늘하다.
너 파충류 아니야?
<laughs>
저게 뭐야? 도마뱀이야? 으악! 이게 뭐야?
그거 아니야? 도, 도마뱀?
아, 어떻게 이렇게 못생긴 것만 나와?
참 조립도 쉬워요. 이렇게 두 개만 끼면 끝이에요. <laughs>
아싸! 어우! 아싸! 어? 지금 이 순... 뭐, 뭐야? 뭐야? 이 순서대로 나오고 있고 다음은 설마 달마시안?
응, 응.
아, 귀여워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좋아?
어. <laughs> 좋아?
좋아?
아싸!
Show, show me, show us. 와, 귀엽다.
어머! 이렇게? 이렇게.
귀엽다.
굳이 이렇게 쓸데없이.
귀여운데? <laughs> 마지막.
귀야미. 뭐 안 보이잖아. <laughs> 망했대요. <laughs> 마지막.
싸늘. <laughs>
아이, 포유류 한 번을 안 나오냐. <laughs> 거의 꽃향기 남기고 갔단다.
깐단다. 빠!
어? 아. <laughs> 개구리. 이것만은 안 나오네. 어? 마이크 와조스키. 마이크 와조스키. 안타깝게도 스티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
아, 진짜 징그러워.
아니, 진짜 포유류 하나도 안 나옴. 개웃김.
웃겨?
아니, 개구리만 안 나오면 된다고. 그렇게. 아, 그래, 중복은 없네.
진짜 에반데. 나 개구리 별로 안 좋아해.
헐, 근데 나 이거 또 사고 싶다. 나 미치겠다. 나 그냥 다 굶고 이거 살래.
상처만 남은 킨더조이 빵.
다음에 또 살 거야? 안 살 거야? 진짜?
몰라.
어머, 어머.
와, 이거 에반데. 이 라인업 에반데.
<laughs> 그리고 저처럼 디즈니를 샀어야죠. 안전빵으로다가.
아, 이거 진짜.
이렇게 얘도. 표정 개썩었다. <laughs> 실룩 실룩 실룩. 중복 아닌 게 어디요? 이거 거의 앨범깡인데? 어우, 초코 냄새.
아, 맞아. 킨더조이 깡. <laughs> 그거 말하고 싶었어.
아.
<laughs> 뭐죠? 이 라인업?
<laughs> 아, 제 머리 붙여주라고. 와, 불이다 이거. 어? 나 위로 이렇게 세 개 나왔어. 이렇게.
부럽네.
<laughs> 언니, 이거 약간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다음엔 팬더가 없을 수도 있다고.
아니, 이거를 왜 이렇게 어렵게. 아니, 난 이제 안 할 거야. 킨더조이 불, 불매합니다.
진짜로? 진짜로?
<laughs> 저 돈 없어요.
음, 이 정도 확률이면 다음에 나올 수 있어.
자꾸 왜 저를 가스라이팅 하세요, 님? <laughs> 어, 이런 가스라이팅에 넘어가면 안 돼요, 여러분. 이거 왜 이렇게 안 돼? 다 나를 열받게.
지하철 한 번 탈 바에 이걸 사겠다.
와, 근데 진짜 지하철 값이네. 티티씨 값이야.
응.
<laughs>
우와, 이거 진짜, 우와, 이거 어떡하냐? 우와, 진짜 징그럽다, 개구리.
아니.
아우, 달아. 아우, 아우, 너무 달아. 상처만 남기고 끝난 흰빵.
어,
아니, 이거 진짜 초콜릿 말고 피규어만 해서 일부러 하면은 진짜 살 텐데.
그니까.
이게 저의 최선입니다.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수동이잖아. 이게 뭐람? 와 이거 진짜
얘 뭐를 먹고 있는 거야?
뭘 먹고 있는 거냐고?
아니 이게 뭐야?
<laughs>
지 발을 먹는 거야?
아, 뭐 그냥 먹인가?
어떡해, 징그럽다. 어떻게 이렇게 징그럽더라.
아, 여러분 디즈니를 사세요. 디즈니를. 디즈니가 헐 좋아요. 뭐가 나와도 이렇게 썩은 표정이 되지 않을 거예요.
개웃기다. 이렇게. 보이남? 뒤에다 이렇게.
재밌어?
아니 다음번에는 나온다니까?
<laughs>
팬더?
자꾸 이 사람 저 가스라이팅이야.
이게 경우의 수라는 게 있잖아.
<laughs>
올라. 아이고.
킨더 조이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머.